언론의 기사에 수억 웃돈이 붙은 아파트 분양시장 실거주 의무 폐지까지 신중해야 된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돈 많이 분양권 가격이 왕창 올랐다. 너 관심 가져라. 이런 이제 의도를 가지고 이런 뉴스를 내보낸 것 같습니다. 뭐 뉴스는요, 분양가보다 4억에서 5억이 프리미엄이 붙었다. 거래가 활발하다. 실거주 의무가 폐지가 안 되면 사더라도 입주를 못한다. 거주 목적이면 입주 날짜 등 기간을 넉넉하게 잡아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뭐 실거주 의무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전매 제한이 풀린 분양권 함부로 사더라도 뭐 이제 들어가는 거 안 쉽다. 이런 얘기들을 뭐 지금 현재 뭐 상황 뉴스를 뭐 공유해 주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뭐 얘기합니까? 개포동의 아파트 있잖아요. 35억 하던 거 40억 됐어요. 4억 6천 올랐어요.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처구니가 없죠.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뭐 40억 됐어요. 어쩌고 저쩌고. 이전보다 3억 올랐어요. 강동구 둔촌주공도 30평대가 19억 6천, 19억 됐어요. 5억 올랐습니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동대문의 용두동의 아파트도 8억 3천이던 게 14억 됐어요. 뭐 반포동 것도 45억 됐어요. 대단한 얘기입니다. 이런 얘기들을 왜 하는 걸까요? 왜? 욕심 부추기려고. 혹하게 만들어서 부동산 시장에 관심 갖게 하려고 저런 거를 내보내는 것 같습니다. 뭐 분양권, 입주권, 전매 건수가 올해 1월부터 20건대이던 게 4월달에 56건, 6월달에 86건, 7월달에는 68건 현재 기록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어쩌라고요. 어쩌라고. 댓글에 뭐라고 돼 있냐? 영끌들 조심해라. 이거 광고다. 아이고 오르니까 니나 많이 살아. 조중동 경제신문 기사 믿는 호구 아직 있냐? 이렇게 펌프질 해가지고 젊은 청년들 30에서 50년 금융노예 만들고 당신들만 돈 벌면 좋냐? 대한민국 검찰들은 이런 한국을 병들게 하는 부동산 카르텔, 건설사, 금융기관, 언론사 철저히 조사해야 되는데 안 한다라는 거죠. 고금리에 고물가에 저성장에 연속적인 무역 적자에 재정 적자인데 가격 오를 요인이 없는데 오죽하면 한국은행 총재까지 집 사지 말라고 경고를 할까? 이게 현실인데 뭘 저렇게 오른다라고 얘기하냐라는 거죠.
뻥튀기 되어 있는 집 세금 많이 내면서 살고 싶냐? 빚까지 내서 대출이자 왕창 내면서 살고 싶냐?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어쩌려고 저러는 걸까? 라는 생각도 들고요. 뭐 누가 뭐라 그래도 좀 더 신중해야 되고 좀 더 조심해야 됩니다. 사는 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뭘 저렇게 금방 뭔가를 할 수 있을 것처럼 착각하면 되겠냐라는 겁니다. 너무 그렇게 무리하게 쉽게 큰돈 벌 생각은 안 해야 됩니다. 쉽게 뭔가를 하겠다라고 생각했다가는 그로 인한 충격을 다 뒤집어 씁니다. 이미 지금요, 무리하게 대출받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들이 지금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요? 문재인 정부가 왜 국민들의 심판을 받았냐? 집값을 올려도 너무 많이 올렸다라는 거죠. 금리를 조금씩 올려서 물가도 잡고 집값도 잡았으면 하는 게 국민들의 바람인데 대출 풀고 금리 누르고 물가 폭등하고 이러니까 엉망이 되는 거죠. 정신이 나간 정부가 경제 부담을 고려해서 연착륙이라는 명목으로 금융권하고 건설을 도와주면서 기존 기득권 세력들의 이익을 챙겨주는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다. 일본에는 구실되고 오염수 얘기엔 찍소리도 못하고 국내에서는 부동산 가격 올려서 국민들을 힘들게 하고 장기 침체의 경제로 만들어가는 나라, 지금의 나라다라는 겁니다. 참 씁쓸한 얘기입니다. 실거주 수요는 한 명도 없고 전부 다 피 받아서 팔려는 투기꾼들만 바글바글. 쟤네들 돈 없어가지고 잔금 못 치른다. 입주장 열리면 지옥이 열릴 거다라는 겁니다. 아무도 집에 들어갈 돈이 없는데 누가 저 물량을 감당하냐. 문재앙에 이어서 윤재앙이냐. 이런 얘기들. 전 세계 부동산이 무너지고 난린데 한국만 성장한다고. 거짓이 난무하는 지금의 부동산 시장. 조만간에 폭락한다. 정신 차려라. 이게 댓글입니다. 산이 있으면 계곡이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고 부동산 값도 오르고 내리는 게 당연한 이치다. 너무 연연하지 마라. 개포동이 40억이라 평생 안고 가라. 이런 얘기들 합니다. 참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온갖 거짓이 난무하는데요. 저러한 거짓이 계속될 수 없습니다. 계속 지속된다고 믿으면 그게 문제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쉽지 않은 상황이 지금입니다. 앞으로 많은 이들이 더 충격에 휩싸여서 살게 될 겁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사는 게 절대 쉽지 않다라는 거. 명심하고 또 명심하면서 지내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네 삶은 점점 더 참혹하다라는 거. 점점 더 정신 차리고 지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안 그러면 더 답이 없고 더 우려스러운 일들만 늘어나게 됩니다. 지금 별거 아닌 것처럼 괜찮은 것처럼 얘기하는 이들을 정말 가만히 둬서는 안 됩니다. 정신 바짝 차리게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누가 뭐라 그래도 우리의 삶이 더 어렵다, 더 힘들다 라는 걸 명심해야죠. 잘 살펴야 됩니다. 잘 따져야 됩니다. 그냥 되는 거 없습니다. 정신 차리고 또 조심하고 또 대비하면서 지내야 되겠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함부로 뭔가를 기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쉽게 너무 금방 뭔가가 이루어질 것처럼 기대하다가는 그러한 충격에 많이 어려워질 것 같습니다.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것 말고는 길이 없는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함부로 부동산 따위에 분양권 거래나 투기나 주택담보대출 50년짜리나 이런 것에 기대를 하지 말자고요. 기대 안 하는 게 삶을 안전하게 지켜나가는 길입니다. 지금 지난 10여 년 동안 너무 많이 빌렸어요. 연착륙이 되겠습니까? 연착륙이 된다고 믿지 마십시오. 앞으로 점점 더 그 충격, 그 혼돈은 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걸 겁내면서 두려워하면서 예의주시하면서 나의 삶을 어떻게 지켜낼지 고민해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